아니 저탄수 때문에 펌핑이 안 돼요. 자, 여러분들 일단 쵸단님을 모셨는데 제가 이제 대회가 4일 남았거든요. 그래서 오늘 쵸단님하고 여기 이제 헬스장 대표님한테 좀 몸평을 좀 받아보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와.
일단 제가 이게 안에 그 경기복, 이 경기복을 입고 있거든요.
오.
좀 이제 부끄럽지만 좀 깔게요. 예.
여기서.
안 돼! 안 돼!
예. 깔게요.
안 돼!
아니, 잠깐만. 일단 모양을, 이 매무새를 좀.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잠깐만, 이 매무새. 이렇게. 일단 제가 오늘 저탄수 4일차라서 몸이 좀 이렇게 쪼그라드는 상태예요.
아.
그거 좀 이제 감안해 주시고. 예. 깔게요. 예.
네.
아니, 이거 경기복이니까. 저희 분위기가 좀 이상한데 저를 이제 선수라고 생각해 주세요.
네.
권혁 선수.
예. 입장해 주세요, 입장.
권혁 선수.
입장!
짠!
아, 잠시만요. 원래 입장해서 이렇게 벗나?
그건 아닌데 어쨌든 벗겠습니다.
<laughs> 그쵸? 오.
짜잔.
와. 아!
제가 말씀드렸지만 저탄수, 여기서 탄수 로딩, 나트륨 수분 조절 딱 하면 빵.
오케이, 오케이.
네, 일단은 평가해 주세요. 심사위원님이니까.
아, 일단 저 그 팬티에 마이크 불 들어온 게 좀 킹 받거든요.
이상한 포인트를.
괜찮나요?
아, 좋은데요?
오케이. 자, 이렇게 좀 운동을 해보셨기 때문에 제가 좀 가능성이 있다고 하십니다.
아, 가슴이.
가슴 no pumping. 지금 no pumping.
오케이.
자, 쵸단님, 어떻게 제 몸 어떠세요?
네. 노력의 흔적이 너무 많이 보여서 멋지네요.
그래요?
네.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은 심사를 해주시겠어요, 쵸단님? 혹시 classic physique posing 뭔지 아세요, 혹시?
네, 제가 클피는 봐가지고 네, 라인업이랑 back double biceps, side chest, 그리고 front double biceps, abdominal.
진짜요? 뭐뭐 있어요? 오오오. 오오오. Side chest. Front double S 마지막 하나. 와! 박수 한번 주세요. 그러면은 규정 포즈 하나씩 제가 잡아볼게요. 여기 옆에 선수들 있고 이렇게 경쟁하고 있죠.
오.
네. 아, 좀 떨려. 하지만 난 내가 짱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라인업!
라이더.
오.
오. 이가 더 보이게 하얗게 웃어야 되거든요? 힘든데 그 웃는 표정.
I'm happy.
네?
1번 포즈가.
아니, 몇 초 동안 잡고 있어야 돼.
<laughs> 이걸 견디셔야 돼요, 1등 하려면.
아, 다 생각하신 거죠?
아, 그럼요.
오케이, 좋습니다.
오, 근데 진짜 좋은데요?
좀 웃으셔야 될 것 같은데?
자, 쵸단님 어떻게 보셨습니까?
Good.
Good?
Good.
오케이 오케이.
오.
오. 전면에서 봤을 때 어깨가 이렇게 갈라지는 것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굉장히 여유로워 보이지 않나요?
<laughs>
하체 계속 잘 짜주시고 더 짤 수 있을 것 같은데.
짜!
와, 됐다, 됐다, 됐다.
보통 몇 초?
한 10초는 잡을 수 있어야 돼요.
한 10초.
아, 쵸단 심사위원님 어떻게 보셨어요?
좀 더 이게 하강해서 이렇게 더 짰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아, 하강을요?
네, 어깨를 좀 더 내려서 광배를 좀 더.
를. 아, 근데 맞는 말씀이세요. 역시 보는 눈이 정확하죠.
<laughs> 아, 진짜요?
제가 얼마 전에 마선호 형한테 포징 받았을 때도 살짝 내려서 광배를 강조하라고.
오.
역시!
어머나! Side chest.
사이드 chest.
오, 다이어트 상태가 아주 좋은데요?
무서워요. 그만 쳐다보세요, 진짜.
뚫렸어.
자, 어떻게 보셨나요? 사이드 체스트? 네.
옆에서 봤을 때 이 팔이 빈 공간이 좀 많아요.
흉관이 있었어요. 네.
좀 붙이셨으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습관처럼 아까도 그런데 하고 이제 손목을 계속 이렇게 좀 끄덕끄덕 많이 하시니까.
네. 아, 요거를 정서 불안이에요. 네. 그러면 다음 포즈로 넘어갈게요.
우와.
와, 어깨랑 팔이 장난이 아니네요.
상체는 진짜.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서서 균형을 조금 불안하게 잡으시니까 균형 잡힌 느낌으로 하체를 앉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 뭐 상체는 되게 뭐 좋으셨는데 하체는 지금 막 엄청나게 갈라지진 않으니까
네. 네. 아니, 진짜 어떡하죠? 하체 후면?
뭐 지금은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네.
저도 하체는 그렇습니다.
네.
근데 상체가 너무 좋아서 후면에서 약간 그러니까 네,
지금 안 갈리나요? 하체?
아까보다는
좋아요.
지금 안 갈려요? 안 갈려요?
갈려요, 갈려요.
갈려요?
네.
아, 오케이.
Abdominal은 thigh.
이번엔 thigh.
오.
이거 할 때 무조건 웃으면서 이렇게.
가장 행복한 표정.
햄버거가 눈앞에 있다?
으.
네.
제발 멈춰줘.
어떻게 보셨나요?
복근은 잘 나오시니까 제 생각에는 광배 뽑는 걸 조금 더 해놓고 복근 그 다음 잡는 게 낫지 않나.
이게 뽑힌 건데.
이제 원근감 있게 이쪽을 뒤로 놓고 상체를 앞쪽으로 빼서 살짝 숙이시는 것도 약점이니까 좋을 것 같은데.
아, 또 아예 밴딩 상태예요.
근데 지금 밴딩 상태에서
밴딩 상태.
그러니까 이 정도인데 입상은 따놓은 당상이 아닌가.
4일자 4일자. 아, 쵸단 심사위원이 저렇게 좋은 말씀을 해주셨지만 저는 겸손하게 가겠습니다. 자, 그럼 favorite.
Favorite classic pose. 정말 궁금했습니다.
맞아, 실제로 보는 거.
오. 아, 이거 너무 좋은데요?
자, 요거는 괜찮나요?
와, 좋았어.
오, 2따봉.
일따봉.
산따봉, 사따봉.
아, 3따봉. 그러면은 제가 이제 그 pre-posing을 하면서 일단은 크리스피 치킨은 마무리하는 걸로.
네.
선수 입장.
Boom, I'm coming through. They wanna see what I'm about.
오.
Yeah, I got skills, do it for the thrill. I'm on a paper route.
오.
Extra, extra, read about it. I'm today's trending topic. I put commas over bullshit.
갖고 싶다.
Yeah, I put that on mamas. They tryna block all my blessings. They thought I lost to stepping.
안녕히 계세요. 이제 4일 남았는데 이걸 좀 더 이제 가다듬어서 이제 심사위원 두 분께도 좋은 모습 꼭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아, 감사합니다. 자, 그럼 이제 대망의 치명적인 남자가 한번 돼서 올게요.
안 돼.
오케이.
짜잔.
당당하게, 당당하게.
치명적인 남자야.
아니, <laughs> 시선이 한 곳에.
아유, 예.
묵직해 보이는.
아니 어떻게 초단님 제 복장이 어떤가요?
아, 그런 표정으로 얘기하지 마세요.
아니 왜 이거 경기복인데 잘 어울리나요 저랑?
아, 그쵸?
하네요.
너무 잘 어울려요. <laughs> 스포츠 모델은 포징이 어떻게 되나요?
그냥 자신 있는 전면, 자신 있는 후면, 자유 포징이에요. 중요한 게 너무 치명적인 애가 나왔네?
네.
이런 느낌을 주는 게 중요해요. 예. 그럼 이제 저 좀 변신 좀 할게요.
오케이. 빰빠밤.
I'm a sports model. I'm a sports model!
입장.
권혁 선수 무대를 뒤집어 놨어요. 치명적인 표정. 아. 우와.
아, 돌아.
와.
치명적이었어요? 네. 살짝, 아니 어떻게 살짝 매료되셨어요?
표정에서 압도당해가지고 공기가 멈췄어요.
네. 아, 표정에서. 그럼 전체적인 총평을 해주세요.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되는지.
조언을 드린다기보다는 여태까지 이렇게 노력이 보여가지고 저는 지금 너무 멋있습니다.
네네.
며칠 안 남았으니까 더 열심히 해서 후회하지 않는 성적 거뒀으면 좋겠다.
아, 바짝 조여라.
<laughs>
자, 여러분들 이렇게 또 전문가 두 분이랑 이렇게 피드백을 받아보니까 확실하게 좀 도움이 된 것 같습니다. 오늘 이렇게 봐주신 만큼 제가 꼭 대회에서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파이팅!
화이팅!
감사합니다.
화이팅!
열심히 하겠습니다.
파이팅!
You can't keep me in your cage, made of tired ideas. It's rusting out faster by the day. I won't wear your leash, I won't take no deals. I won't stay quiet when there's so much left to say. I'm not buying no mirage, just a.